먹고 그 앞에 숙소에서 아, 아이스크림 먹고 다 할 겁니다.
어. <laughs> 안 된다니까.
이거 진짜 먹고만 가는 것 같아요, 여기는.
아니라니까.
아니,
오늘 먹을 수 있으면 다 먹어야 된다니까.
일단 세 개 클리어했어요, 우리.
지금 네 개째 클리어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.
네, 진짜. 그 다음에는 뭐죠? 피자 포피스?
어.
그 사이에 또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.
쌀국수.
쌀국수 그래, 언니 알아봐. 여기는 해가 조금 덥다 했고.
야, 지금 실시간 온도 몇 도인지 안 봐봐.
여러분, 실시간 온도 생중계 해드릴게요. <laughs> 이거 내 얼굴 알지?
어.
이크 이크. <laughs> 백 일에 걸린 저희 분 지금 백 일 동안 지금 기침하고 계시고 있어요.
왜 이래? <coughs> 이를 동안 기침하고 있습니다.
자, 하노이 지금 실시간 온도.
어.
우리가 겁대가리 없이 지금. <laughs> 자, 현재 기온 삼십사 도.
삼십사 도?
체감온도 사십이 도 있네요.
사십이 도?
네.
<laughs> 응.
<laughs> 온도는 삼십사 도인데 체감온도.
체감온도 사십이 도?
네. 네.
어.
우리 가는 날 삼십칠 도입니다.
어.
<laughs> 뒤져, 뒤져, 뒤졌습니다.
그러면은 제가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사파 날씨 이제 내일 가는데
응. 아, 사파는 시원하겠지.
큰일 났습니다.
응, 뭐야?
너무 예상을 못하고 왔어요.
와야, 우리 가는 날 죽겠다.
아, 삼십일 도. 그 조금 낫네. <laughs> 치민 삼십삼 도, 체감온도 삼십팔 도.
어, 체감 온도가 낮네.
체감온도가 낮다.
어. 어. 그래.
체감온도 중요하니까.
어. 정말 덥네요.
이로써 호치민의 날씨를 다 체감하고 가고 있습니다. 다낭이랑 나트랑은 다닐만 합니다. <laughs>
음, 달랏이 최고 시원합니다.
아, 진짜.
그죠?
네.
아, 건물을, 이거를, 경치를 봐야 되는데.
봐야 되는데 <laughs> 눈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.
<laughs> 일단 내가 살아야지. 오, 프라다가 있네.
어. 어디? 오, 그거 뭐지?
어.
그거 크루즈 탈 때는 막 야경에 막 건물 길다란 거 많 많았잖아요.
아.
길다란 거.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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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응.
근데 다 날라갔죠.
<laughs> 사진은 있죠?
<laughs> 기껏 드레스 입고.
어, 사진은 있나?
응? 사진 있지?
나 사진은 있다. 어.
사진 몇 장 없다.
그러니까. 아, 아니 그때 드라, 드라 다리미 가져왔잖아.
홀터넥 딱 입고, 어, 다리미까지 챙겨 와가지고 홀터넥 드레스를 뜩 입었더만. 다 날라갔다죠.
그거 대련에서 다시 게시할 예정입니다.
음.
<laughs>
기대하쇼, 쇼, 쇼.